안녕하세요, 벨라입니다. 점심때마다 뭘 먹어야 될지 항상 고민인데요. 오늘 점심은 짠! 삼양라면 오리지널 삼양라면인데요. 60주년 한정판 패키지예요. 오늘은 삼양라면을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원래 삼양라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더 깊고 진해진 라면의 원조 삼양라면 오리지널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잠깐 봐주세요. 여기에는 녹색 인증 돼 있고요. 이 제품은 정부에서 인증한 녹색 기술 제품 확인을 받은 포장재를 사용하였습니다. 이렇게 돼 있죠? 포장재까지 아주 꼼꼼하게 선택한 삼양라면이에요. 조리 방법을 확인해 보면요. 끓는 물 550에 면과 스프, 후레이크를 넣고 4분간 더 끓여주면 되고, 기호에 따라 김치, 계란, 마늘, 파 등을 넣어 드시면 더욱 맛이 좋다고 해요. 저는 계란하고 파를 추가해서 끓여보도록 할게요. 분말 수프하고 후레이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후레이크가 기존보다 30% 더 증량했다고 하더라고요. 한번 볼까요? 하고 당근, 햄, 이렇게 고기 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라면을 끓여왔는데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오.
국물도 맛봐야죠. 짱입니다요. 건더기들이 정말 푸짐해졌어요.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찍는다고 라면을 조금 늦게 먹었는데 그래도 퍼지는 게 덜 퍼지고요. 찰지고 쫄깃쫄깃해요. 삼양라면 오리지널은 매운맛이 조금 덜해서 사실 저희 막내부터 다 잘 먹거든요. 요즘 매운 게 굉장히 많은데 이건 딱 좋은 것 같아요. 면이 조금 남았을 때 밥을 말아 먹어야겠죠? 밥 좀 퍼오겠습니다.
여기다가 밥을 퍼서 같이.
깔끔하게 짜잔 다 먹었습니다. 자, 매운맛 소폭 강화로 더 감칠맛이 돌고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. 오늘 점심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빠이.